안녕하세요. 정가연 사주티비입니다. 와, 유재석이요? 음, 유재석이 강남 땅 주인 이렇게 지금 기사가 나왔네요. 음, 어제네요. 어제 밤, 아, 어제 밤이네요. 와, 전액 현금 백십육억. 와, 진짜 돈이 많이, 많이 벌었군요. 진짜 유재석. 유재석 정말 부자 사주인가요? 다시 한번 궁금한데요. 자, 유재석의 생일이 궁금합니다. 부자네요. 전액 현금. 자, 봅시다. 유재석의 사주 저거 저희가 뭐 블로그에도 봐놓고 딴 데도 봐놨어요. 근데 에, 딴 데도 봐놨는데 다시 한번 요번에 오늘 봐야죠. 사주라는 걸 제가 여러 번 보는데요, 여러분. 한 사람 사주도 전 여러 개 있어요. 영상이 또는 뭐 블로그 글이. 왜냐면 그때그때 운을 보는 거지 사주라는 건 한 번 보고 이 사주가 어떻다라고 풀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무슨 뉴스 나오면 또 이 사람은 지금은 무슨 운이지? 이러고 확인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사주 공부죠. 칠십이 년 팔월 십사일이네요. 칠십이 년 팔월 십사일 봅시다. 칠십이 년 팔월 십사일, 천구백칠십이 년 팔월 십사일 시간은 모르고요. 남자고. 자, 사주가 어떻고 운이 어떻길래 전액 현금 땅? 와, 여기 재고귀인이 이렇게 있네요. 이미 있네요. 여기, <laughs> 기가 막혀. 여기 이렇게 많네요. 최고로 돈을 많이 만지는 시기가 지금이군요. 아니, 이렇게 돈이 이렇게 많은가? 와, 이렇게 많은가요? 와, 말해서 돈 엄청 버는 사주팔자네요. 척 보니까. 다 말로 돈 번다. 이 사람은요. 말로 돈 번다. 네, 말로 돈 벌고 유명해지는 사주팔자 이렇게 탁 나오네요. 사주 보니까. 자, 여기서 보세요. 무기합되고 여기서 지금 정임합 되는데 이 신금 임수, 바로 신금이 망신살입니다. 사유축에 망신이 이렇게 연간에 뜨니까 나라에서 유명해지는, 네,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이 되고 또 돈도 엄청 자기의 직업으로 많이 번다라고 사주에 쓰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사, 그렇게 돈을 벌어도 여러분 다 때가 와야 버는 거죠. 근데 여기 보니까 그 때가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이네요. 이십팔 대 운에 시작됐고요. 임자에는 유명해지는 시기인 거고요. 어, 여기도 유명합니다. 이거 망신이죠. 여기 망신살, 정임합. 자, 여기 지금 여기도 유명하고 여기도 유명한데 여기도 그렇지만 여기가 대박이네요. 지금 몇 살이, 유재석 지금 오십이인데 한국 요번에 나이를 좀 바꿨죠. 한국에서? 두 살 빼야 됩니까? 한 살 빼야 됩니까? 아무튼 뭐 오십 정도라고 보고 여기네요. 이제 시작됐네요.
이 자체가 보이는 글자로는 여러분 참 재물운이 조, 좋을 것 같지만 사실 이 안에요. 음, 까먹을 것도 있습니다. <laughs> 유재석 뭐 돈 많으니까 좀 까먹어도 괜찮나? 아, 까먹을 것도 있어요. 하지만 예, 버는 게 우선입니다. 우선 벌고 까먹을 것이다 라고 보입니다. 근데 이거 운이 나쁜 게 왜 여기 있나요? 이상하네요. <laughs> 이거, 이거 뭐지? 유재석 씨, 이거 뭡니까? 건강해야 되는데 뭔 일입니까? 이거 지금 갑자기 제가 말문이 막히네요. 이걸 보니까. 이렇게 잘 나가는 사람들이 갑자기 운이 나빠질 수가 있어요. 이거 어, 안 좋은 뉴스가 우리한테 들려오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 유재석 씨, 음, 아무튼 제가 자꾸 이걸 쳐다보니까 자꾸 저 얘기가 하고 싶은데, 음, 지금 그 얘기하려고 핀 게 아니기 때문에 에, 자꾸 눈은 절로 가네요. 근데 아, 그냥 자, 이거 보지 말고 이 얘기 할게요. 어, 임자, 무신, 정축. 여기 지금 일제 재고귀인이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네, 정화일간이 재고귀인이 보여요. 자, 어, 이 사주 보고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할 게 있습니다. 자, 유재석 씨가 물론 시주가 지금 여기 없어서 우리가 빠져나갈 구멍이 있어요. 어, 신강신약 따졌는데 너무 신약해요. 정화가. 너무 신약하다. 어? 너무 신약한데 어떻게 여기 이 계축대운에 현찰 백십 몇 억을 가지고 땅 사요? 이렇게 신약한데 오히려 편관이 와서 극을 하면 안 죽으면 다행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이게 지금 현실하고 맞습니까? 그렇죠. 맞지 않죠. 그리고 여기도 보세요. 유재석 씨가 아무리 여기에 뭐, 어, 목화운이, 여기 목화의 기운이 있다 하더라도요, 여러분. 여기 대, 여기 운 보세요. 기유경술 신의 임자로 지나왔어요. 신약한 정화가 기유경술 신의 임자 계축입니다, 지금. 근데 현찰 백십 몇 억으로 현찰로 땅을 사요. 자평명리 여러분, 틀렸죠? 맞지 않죠? 아, 그만둬야 되겠죠? 그거 계속하고 있으면 죽었다 깨라도 이거 왜 그런지 모릅니다. 죽었다 깨라도 몰라요. 엉터리 공부 계속하고 있으면요. 이걸 보시고 인정해야죠. 보세요. 정화일간이 세상에 뭐가 나를 도와주는 기운이 뭐 있습니까? 목도 없고 화도 하나도 없고 심지어 여기 지금 신자 뭐 수국을 이룬다고도 할 수 있다라면 이거 완전히 뭐 물바다라고 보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물바다 아니지만 사실은. 자, 물바다라고 본다 하더라도 그럼 뭐 무토가 막아준다 또 그런 사람이 있겠죠. 무토가 막아줘서 뭐 괜찮다. 그래서 무토가 용신이다. 그 무토가 용신이면은 신의 대운에서부터 왜 왜 잘 돼요? 왜 국민 엠씨 되죠? 음. 무토가 용신이면 왜 신에는? 신은 무토의 사지고 또 신, 해가 물인데 여기. 그죠? 물론 해가 물은 아니지만 여러분 물로 알고 계시잖아요. 어. 해는 엄밀히 물은 아닙니다. 아, 이거 해수지만 이게 사실 수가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도 임자인데요. 유재석 씨가 지난 십 년간 얼마나 돈을 잘 벌었습니까? 근데 임자대운이에요. 물론 무토가 어떻게 돼요? 기능을 못하죠. 무토 용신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용신도 안 맞다. 그죠? 용신도 안 맞다. 생극제화도 틀렸다. 와, 유재석 씨 사주 너무 좋다. 생극제화 틀린 거 증명해주네요. 자평명리 생극제화가 틀렸다는 거 이렇게 증명해주네요. 이렇게까지 증명을 하고 보여주고 있는데 유재석 씨 사주가 증인입니다. 아, 이게 증거입니다. 근데도 아직도 막 꾸역꾸역 그 이유를 찾아내서 어떻게 쓰든지 자평명리대로 풀어보려고 노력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을 거예요. 뭐 어쩔 수 없어요. 도저히 알 길이 없는 거죠. 그냥 그렇게 하다가는 실제로 고객들 사주 상담하면 안 맞게 됩니다. 그쪽으로 자꾸 가면은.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제 영상을 발견하신 분들은 정말 행운이시고요. 발견하셨다면은 구독은 당연히 하셔야겠죠. 왜냐면 어 이걸 발견한 것도 대단한 건데 또 이것만 볼 겁니까? 그냥 지나가고? 명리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당연히 다른 영상도 보셔야죠. 제가 풀어놓은 다른 영상도 봐야지요. 봐야지요. 아깝게 어떻게 그냥 이거 하나 보고 휙 지나갑니까? 자, 근데 이렇게 눈에 띄었는데도 아니야. 너 저 저 사람 말하는 건 틀렸어. 저거 엉터리야. 어? 뭐 정화가 뭐, 뭐 편관이 와도 잘 될 수 있어. 아니면 무기합돼서 뭐 합됐어? <laughs> 아, 맞다. 빠져나갈 구멍이 있군요. 바로 무기합 화돼서 또 좋다고 하겠네. 와, 이거 진짜 빠져나갈 구멍 여기 또 있네요. 무기합이 돼서 좋다. 무기합해서 화가 생겼다. 또 이러면 큰일이죠. 그러면 임대운은 왜 잘 돼요? 음. 정임 합돼서 또 좋다고 그럴래나? 합이 뭔지, 합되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무조건 무기합되면 화가 생기는 줄 아는데요. 화 생기지 않습니다. 여기에 그 생긴 화가 뭐 나를 도와주고 그러는 그런 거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자꾸 빠져나가는 거를 찾으려고 하니까 발전이 안 되는 거예요. 아, 빠져나가시면 안 됩니다. 인정을 하고 가던 길을 되돌리고 브레이크를 탁 거세요. 틀렸구나. 이 공부 자평명리 틀렸구나.
제가 더 이상 뭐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자, 유재석 씨 사주는 자평명리가 틀렸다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주는 좋은 예입니다. 아, 차, 오늘 이거 피길 잘했네요. 아니, 이렇게 그 유재석 씨가 땅을 샀다니까. 아, 저게 여기 유재석 실시간 검색어를 봤더니요. 여기 이렇게 유재석 논현동 매입 이게 있길래 뭐지? 그러고 본 거예요. 그랬더니 이거 보세요. 논현동 땅 백십육억 현금 매입. 언제? 언제? 이십, 이십삼 년 십이월. 지금이에요. 이십삼 년입니다. 그럼 뭐예요? 무슨 연도예요? 이십삼 년이면은 여기 계축대운에 언제? 계묘년. 계묘년. 그러니까 이제 이거 갖고 또 꿰다 맞추시는 분들 분명히 무게 합돼서 화가 생겼다 이럴 거죠. <laughs> 그러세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고 싶으신 분들은 계속 그렇게 하세요. 공부. 자, 절대 무기합이 돼서 화가 생겨서, 어? 신약한데 화가 생겨서 그런 거 아닙니다. 공부를, 어, 좀 더 하시고 싶으시다면은 네, 관심 좀 가져주세요. 제 채널에. 그리고 제 채널에 관심 가졌다, 아, 알고 싶다 그럼 구독, 네, 또는 공부를 좀 더 깊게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감동 이상의 영상을 보시기 위해서 멤버십 가입하는 거 제가 추천드립니다. 네, 강요 절대 아니죠, 여러분. 하시고 싶으면 하시고, 까짓 거 뭐 별로야 이러면 안 하시면 되는 거고, 그렇죠. 여러분 자유입니다. 저는 뭐 여러분 공부하시도록 자료는 올려놓을 거니까요. 앞으로도 계속 내키면 올려놓을 것입니다. 저는 뭐에 쫓기는 그런 삶을 살지 않아요. 제 운대로 흘러가는 대로 살기 때문에 영상들도 내키면 올리고 하기 싫으면 좀 쉬었다가, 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제가 좀 농땡이 피우고 영상 안 올린다고 해서 떠나지는 말아주세요. <laughs> 자, 오늘 공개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나저나 유재석 씨 와이프 누구죠? 문경은 씨인가? 누구죠? 이름 있잖아요. 왜? 좋겠습니다. 남편이 국민 엠씨이기 때문에 어디 가서 이 얼굴 알려져서 바람필 염려도 없고, 어, 유재석 씨는 참 제가 볼 땐 이게, 이게 인성도 바르고 정신적으로 똑바르고 그러니까 아마 마약 같은 거 할 일도 없을 것 같고, 그죠? 이렇게 돈 잘 벌어다 주고 성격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마누라한테 뭐 이렇게 뭐 변덕 부리거나 아니면 뭐 여기 보니까 성질 부리고 그런 것도 없고, 그죠? 그러니까 예, 항상 개그적인 요소가 풍부한 사주예요. 예? 개그적인 요소가 풍부하다. 망신과 상관이 이렇게 동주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유머 감각이 탁월하고 항상 대화 중에서도 웃음 코드를 찾는 그런 사주거든요. 이 사주가. 그래서 아마 문, 그, 아, 문경은 씨 맞, 맞나요? 아, 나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네, 하여튼 뭐 경자, 은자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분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